애경사시에 어느 때는 부조를 더 하고 싶고 어느 때는 덜 하고 싶을 때도 있는데 어느 정도로 하는 게 적절한지도 알고 싶고요. 또 절에 가서 기도 드릴 때 어느 날은 시주를 많이 하고 싶고 어느 날은 좀 덜 하고 싶을 때도 있는데 <laughs> 그때도 어떻게 하는 게 바른 것인지 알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 애경사 여러분들 그 가서 부조할 때 어떤 생각을 먼저 합니까? 첫째, 근친, 원소를 먼저 생각해요. 근친, 원소. 그 말은 가깝고 친하냐, 멀고 소원하냐. 요 관계를 먼저 계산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초상집이든 결혼식장이든 애경사에 갈 때 내가 부조에 봉투를 넣을 때, 그러니까 이제 부조하려고 봉투에 넣잖아요. 그때 근친, 원소를 먼저 생각해보고 결정한다. 근데 이건 맞는 거예요. 왜 그러냐? 상대 질량하고 내 질량하고 상대 관계와 내 관계, 인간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주고받는 거기 때문에 이 계산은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는 게 당연하다. 그래서 내가 형제가 아니냐, 사돈의 팔촌이냐, 아니면 가까운 친구냐, 먼 친구냐, 얼굴 정도 아는 친구냐, 이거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laughs> 이렇게 우리 친척이나 가까운 친구 이렇게 애경사가 있을 때 저 또한 분별을 합니다. 아, 요분한테는 요 정도 내가 하면 적절하겠구나. 또 요분한테는 요 정도를 내가 봉투에 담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이제 적절하게 분별을 하죠. 그래서 이건 분별하는 건 당연한 일이다. 그리고 두 번째, 어떤 마음으로 또 분별을 하느냐. 내 형편에 따라 분별을 해요. 내 능력이 출중하면 내 능력에 맞추어서 좀 더 봉투를 넣을 수도 있고, 내가 형편이 어려우면 참 부족하게 넣을 수도 있다.
두 번째 우리가 계산을 할 때 내 형편을 맞춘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우리가 머리를 굴리는 건 이 사람이 나중에 우리 애경사에 올 수 있는 사람이냐 이렇게 또 머리를 굴리는 경우도 있죠. 근데 보통 세 번째까지는 생각을 하지 않고 첫 번째, 두 번째에서 많이 생각을 합니다. 근데 심지어 세 번째까지 생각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분별을 해서 부조를 하는데 이것은 정해진 법칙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내 질량에 따라서 부조금이 달라질 수 있고 내 경제 능력에 따라서 또 근친 원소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정해놓은 법칙도 없으며 잣대를 놓을 수가 없다. 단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내 형편에 적절하게 하는 마음을 갖는 게 좋아요. 내 형편에. 그러니까 근친 원소를 너무 집착하지 말고 이 내 형편에 적절하게 하는 마음을 갖는 게 우선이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근친 원소도 참고를 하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적절하게 부조를 하면 되는 것이지 이것을 5만 원 해라, 10만 원 해라, 20만 원 해라 이런 법칙을 정해놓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항상 부조할 때는 내 형편을 먼저 생각하고 하시면 된다. 그리고 두 번째가 근친 원소를 생각하시면 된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절에 가서 이제 그 시주하잖아요. 기도할 때. 시주하는데 10,000원 하는 분, 뭐 3만 원 하는 분, 5만 원 하는 분 다 다르겠죠. 근데 어떤 때는 이렇게 좀 더 많이 하고 싶고 어떤 때는 왠지 그냥 10,000원만 하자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은 자기가 그때 감정 기분에 따라서도 달라지고 또 자기 물질 형편에 따라서도 달라지고 또 그 절에 갔으면 절의 기운에 따라 또 달라져요. 그리고 스님이 정말 마음에 들면 더 하고 싶을 때도 있고, 응? 스님이 마음에 안 들면 안 하고 그냥 올 때도 있고 이런 거기 때문에 이 또한 우리가 분별을 바르게 해야 될 건 첫째, 내 경제 능력이나 내 마음 질량, 경제 능력, 응? 이런 것을 잘 살펴서 적절하게 하는 마음을 우선 갖는 게 좋다. 그리고 상대성이 또 달라질 수는 있어요. 상대가 나한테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내가 이렇게 좀 마음을 써서 시주를 하더라도 왠지 기쁘다. 하나만 예를 들면 스님이 법문을 해주었어요. 근데 그 법문이 막 너무 가슴에 와닿아. 내가 10만 원을 내도 안 아까워. 그러면 가서 10만 원 내고 그 법문을 듣고 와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 내가 좋은 일이 생겼어요. 돈이 많이 들어왔고 예를 들어서 아주 복된 일이 생겼어.
그러면 어때요? 부처님 앞에 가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면서 다른 때보다 시주를 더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첫째, 내 물질 질량에 따라서 1차 마음이 달라지고 2차 마음은 상대성 인연에 따라 또 달라진다. 그래서 이건 내가 분별을 바르게 해서 내 첫째 형편에 맞추어서 바른 노력을 하는 게 좋고 또 상대성 질량에 따라서 노력을 하는 것도 맞다. 왜 그러냐? 내가 저분한테 큰 감흥을 받고 큰 기운을 얻었다면 내가 그 감사 표시로 좀 더 하더라도 이건 잘하는 것이지 나쁜 게 아니다. 그래서 그건 그때그때 달라요가 정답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이 기도할 때라든가 뭐 절에 가서 시주를 한다든가 이렇게 늘상 뭐 교회 가서 이렇게 헌금을 한다든가 이런 일을 늘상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하나 좀 아셔야 될 건 내가 단 5만 원을 헌금을 하든 시주를 하든 10만 원을 하든 거기에 티 없는 마음을 갖는 게 공덕이 돼요. 내가 해놓고 후회를 한다든가 할까 말까 고민을 한다든가 괜히 했나라고 막 고민을 한다든가 이렇게 잔머리를 굴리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잔머리를 굴리면 그게 의미가 없어져요. 그래서 단 10,000원을 하든 5만 원을 하든 10만 원을 하든 할 때는 깨끗한 마음으로 티 없는 마음으로 하시는 게 좋다. 아주 순수한 마음으로 해야만이 내가 노력의 대가가 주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노력한 만큼 공답이 온다. 그런데 이걸 조금 해놓고 있지 막 내가 후회하는 경우도 있고 막 머리 굴리는 경우도 있고 더 할까 말까 막 고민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사심을 갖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그것은 내가 좋은 일을 해놓고도 공답을 없어지게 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에를 가든 교회를 가든 여기를 찾아오든 내가 성의껏 성금을 냈다. 그러면 내 형편껏 하면 되는 것이고 또 너의 형편껏 했을 때 여기에 1%도 사심을 갖지 마라. 아주 깨끗한 마음을 가질 때 여러분들한테 그게 복으로 만들어지게 되고 아주 그 좋은 기운으로 만들어지게 된다. 또한 그 에너지는 반드시 10배, 100배로 승화될 수가 있다.
근데 이제 어떤 분이 제가 이제 그런 경우도 봤는데 기도한다고 시주를 해요. 기도한다고 시주를 해놓고 뒤돌아와서 막 후회하고 갈등하고 머리 굴리는 분도 있어요. 절대 그러면 그게 의미가 없어집니다. 내가 어떤 무당한테 가서 굿을 했든 어떤 철학가한테 가서 부적을 썼든 내가 한번 한 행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1%도 사심을 갖지 말고 노력을 해야 돼. 아예 처음에 갈등이 있다면 하지를 말든지. 그게 이 얘기예요. 내가 분별을 바르게 해서 갈등이 있고 왠지 아니다 싶을 때는 하지를 말라는 거예요. 근데 내가 진짜 믿고 행했을 때는 그걸 갈등하지 마라. 갈등하는 건 이중적으로 내 기운을 훼손시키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분별을 하고 고민도 하고 생각을 해보는 건 좋다. 근데 내가 한번 딱 옳다라고 판단해서 행했을 때는 절대 거기에 사심을 갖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그 기운이 나한테 득이 되지. 계속 찐짜 붙는 식의 생각을 한다든가 막 머리를 굴린다든가 잘했니 못했니 막 분별을 한다든가, 그리고 기껏 시주하고 와가지고 친구한테 이래요. 뭐라고 하냐면 막 고자질 해가지고 막 잘한 것 같아 못한 것 같아 네 생각은 어떠니? 예? 이렇게 물어. 그럼 막 친구가 얘기해 줄 거 아니에요. 그럼 자기는 아무 관계 없으니까 뭐라 그래? 막 알죠? 막 마음을 흔들어. 왜 그런 짓을 했냐 그러고 뭐 왜 거기에 돈을 갖다 줬냐 그러고 뭐 등등의 막 친구니까 자기 잣대로 막 흔들 거 아니야. 그러면 거기에 흔들려 가지고 마음이 쑥대밭이 돼. 예? 그러면 기껏 노력해놓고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기껏 기도도 해놓고 아무 의미가 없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절에 가서 스님한테 시주를 했든 내가 기도하는데 비용을 썼든 어떤 행을 했을 때는 거기는 1%도 사심을 갖지 마라. 하늘이 인연을 주어서 내가 행을 했구나. 그러니 이것으로서 내가 탁한 기운이 없어질 수 있다면 감사하구나. 이렇게 마음을 갖고 1%도 사심을 갖지 말아야 돼요. 깨끗한 마음으로 노력을 할 때 우리가 그 기운을 100% 받아요. 제가 이 강의가 나온 김에 좀 길어졌지만 하나 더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7월 7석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모시고 크게 7월 7석 기도 법회를 했는데 이번 7월 칠석 기도 법회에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셔서 제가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정성스럽게 마음을 모아서 노력하시는 걸 제가 봤어요. 그리고 그 동참하신 회원분 중에 몇 분은 많은 고민을 하면서 동참하는 분도 봤어요. 그리고 저는 얼굴을 이렇게 쫙 훑어보지 않습니까? 그러면 기운을 다 느끼고 1차, 2차로 마음을 느껴요. 그리고 3차로 이분이 어떻게 지금 분별하고 있는지 느낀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분들한테 붙잡고 너 보세요. <laughs> 당신 왜 그런 마음을 갖냐고 붙잡고 따질 수 없잖아요. 아니, 보세요. 큰 행사를 치르는데 당신 왜 그 마음을 갖냐고 붙잡고 분별할 수가 없잖아. 막 따질 수도 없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다 제가 포용을 하는 거예요. 좀 모자란 분도 있고 훌륭한 분도 있으니까 제가 다 포용을 합니다. 그리고 그 기운을 다스리는 거예요. 천지신명이시여, 모든 대역대신들이시여, 이 부족한 마음을 살펴주시고 용서하시고 기운을 잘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렇게 축원을 해요. 계속 축원을 하면서 준비를 합니다. 근데 이번 7월 칠석에는 아주 훌륭한 마음을 가진 분들이 많이 동참도 했고 또 개중에는 부족한 마음을 가진 분들이 동참한 걸 제가 느꼈어요. 그래가지고 그 기운을 다스리느라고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칠석 기도에 본 기도에 들어갔는데 막 굉장히 다른 때보다 그 기운을 쓰는데 힘든 걸 느꼈어요. 제가 한 번도 이렇게 힘든 걸 느낀 적이 없는데 이번에는 많이 제가 힘든 걸 느꼈어요. 근데 그 이유가 있어요. 예전에는 우리 기도 회원님 나를 100% 믿는 분만 모시고 가니까 기운을 특별히 다스릴 필요가 없이 다 호흡이 맞는 거예요. 다 호흡이 맞으니까 아주 기운을 다스리기가 쉬운 겁니다. 그래가지고 기운을 다스리기가 아주 쉽다 보니까 그렇게 지치지도 않고 힘도 들지 않고 이 기도 진행이 아주 잘 되는 겁니다. 근데 이번에는 우리 도원 가족을 다 동참시켜서 모시고 가다 보니까 우리 도원 가족 중에는 나를 100% 아는 분도 있고 모르는 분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그 기운 질량이 다 다른 거예요. 그리고 정말 진심으로 믿고 따르는 분, 50% 믿고 따르는 분, 30% 믿고 따르는 분, 이렇게 질량이 다 다르다 보니까 이 기운을 다스리는데 막 무리가 느껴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몰랐지만 제가 계속 그 기운을 다스리면서 철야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때보다 제가 더 힘든 걸 느꼈다. 그럼 제가 오늘 잠깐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 기도 회원님이든 도원가족이든 큰 기도법회에 참여를 할 때는 아주 깨끗하고 순수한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리고 조건도 이유도 갖지 말아야 돼. 내가 딱 들어가는 순간부터 내 욕심이나 아집이나 그 모든 탁한 생각들은 다 내려놓고 아주 깨끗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동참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큰 기운도 얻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축원을 올릴 때 기운이 맑게 작용해서 힘이 안 듭니다. 그리고 모든 대신들한테도 내가 이렇게 축원을 할 때도 그 대신들이 저한테 어떻게 이렇게 반응을 보이냐면, 이번에는 좋은 우리 제자들이 많이 와서 많은 기운을 주겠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기운을 느끼게 해줘요. 저한테 영감으로 이렇게 답을 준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는 제가 막 귀로도 들릴 때가 있고 영감으로 보일 때도 있고 느낌으로 줄 때도 있어요. 이렇게 답을 주어요. 근데 어떤 때는 어떤 느낌을 주느냐. 이번에 탁한 인연들이 많이 와서 너무 힘이 듭니다. 당신들이 이렇게 정성을 한다고 왔지만 이렇게 우리 대신들이 저한테 영감을 주는 거예요. 대신들이 이 탁한 인연들을 다스리기가 너무나 힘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더 공부를 많이 시켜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이 부족하더라도 다 힘내게 해서 도우라고 이렇게 영감을 줍니다. 그러면 이제 그 대역 대신들이 저한테 그 기운을 주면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그 기운을 받아서 다 느끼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가 그 대역 대신들한테 고하죠. 다 부족하더라도 용서하고 기운을 끝까지 다스려 주라고, 바르게 인도해 주시라고 제가 간절하게 청을 합니다. 그러면 그 십이신장이라든가 모든 대역 대신들이 제 말을 듣고 노력을 해요. 근데 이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대역 대신이나 모든 대자연의 기운이 여러분들을 늘 도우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스스로가 기운이 맑아지지 않으면 도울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 이 대자연의 기운은 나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변화를 일으키는 거고, 내 기운이 좋아질 때 대자연의 신도 도울 수 있고 대자연의 기운도 나를 도울 수가 있는 거예요. 내 기운이 막혀있고 답답해 있고 짜증나 있고 이렇게 뭐라고 할까 탁한 기운으로 끌어안고 있으면 모든 대자연의 기운은 나한테 오면서 다 탁해집니다. 자, 다시 설명해 줄게요. 내 기운이 맑아지면 이 대자연의 기운은 무조건 맑게 온다라는 거예요. 근데 내 스스로가 기운이 탁해 있으면 이 대자연의 기운은 나한테 오는 순간 탁해진다니까. 그래서 모든 에너지는 나로부터 시작한다.
그래서 내가 스스로 맑아지려고 하고 스스로 바르게 노력하려고 할 때 이 신들도 나를 도울 수 있고 맑은 기운이 오지, 내가 기운이 탁하면서 맑은 기운을 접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절에를 가든 교회를 가든 저를 따라서 함께 기도를 하든 딱 동참할 때는 순수해지고 깨끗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 그래야만이 기운이 맑아지면서 대자연이 돕게 되고 모든 대신들이 돕게 되고 천신이 도울 수가 있는 것이다. 여러분들이 이런 이치를 알고 절에를 가든 산에를 찾아가든 어디를 가든 이렇게 깨끗하게 노력을 하란 뜻입니다. 그래야만이 간 보람도 있고 기도한 보람도 있고 인연을 만든 보람이 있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마음이 부족해서 부족한 건 생각하지 못하고 상대를 탓해. 갔더니 별 볼 일 없더라. 뭐 예를 들어서 갔더니 별로더라. 뭐 이렇게. 응? 이렇게 탓을 하는 것은 이미 그 사람은 내 질량이 부족하고 내가 탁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내가 깨끗한 영혼을 가지고 노력하는 사람은 절대 그런 소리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도 하나 깨우치고 앞으로 기도할 때는 바르게 노력하라고 제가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충분히 아시겠죠?